예, 말씀하세요.
어, 저는 대구 상황을 좀 얘기 좀 드리고 싶어요.
예, 예, 예.
제 나름대로는. 그 전에 김문수 대표가 그 옛날 그 김부겸 씨하고 이렇게 했을 때 낙선됐지 않습니까?
예.
그죠?
예, 예, 예.
그때는 사실 이정현 씨인가 그때 그때 새누리당 그 전라도에서 당선이 돼서 그때 많이 혜택을 받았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어, 대구는 아 여기도 한번 뭐 저기 저 야당 한 명 찍어봐라 찍 찍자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뭐 김문수 대표 경기도지사 하다가 일리 오, 오는 케이스에 그런 분위기에 맞물려서 사실은 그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득표를 얻으면서 떨어졌어요.
예.
그 여기 저 대구의 수성구에서.
예.
근데 지금은 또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까, 그죠?
예.
어, 여기가 대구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우한 폐렴도 있고, 그다음에 또 미통당인가 여기서 또 사실 공천 낙, 엄청 낙선을 당했어요.
예. 예.
어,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실은 조원진 대표도 나서고 김부겸 대표도 사실은 수성구에 지금 주호영도 좋은 이미지를 없으니까 김부겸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나서면은 그 전국적인 아마 선거 이벤트도 될 수가 있고 바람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.
예. 예. 예.
그러면은 조원진 대표한테도 상당한 이득이 되고 또 뭐 김문수 대표도 상, 그, 어, 당선율도 높고 거기다가 이번에 뭐 미통당 당원 또 그 또 생각 여기 그래도 뭐 여기 좀 늦게 여기 일어나는 곳이거든요, 사실 당들이 여기 여기서 또 그래도 뭐 썩어도 준치라고 여기 국회의원들 낙선된 사람들 몇 명 영입하고 정부해서 몇 명만 이렇게 당선되면 옛날에 친박당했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
그죠?
예.
그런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게 있어요. 우리는 뭐 사실 국회의원을 우리가 뭐 많이 당선될 수 있는 한 첫수를 배불릴 수는 없잖아요.
예.
근데 여기서 몇 석이라도 이렇게 해버리면 이건 바람을 일으킬 수가 있고 미통당에도 상당히 타격이 될 수가 있고 여기는 보수의 성지잖아요.
예.
진정 우리가 자유공화당이 여기에서 터주들을 잡으면은 호남의 국민의당하고 어, 똑같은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.
예. 예, 예.
그러면 이제 수도권의 모든 출마하는 사람들 이런 공화당 어떤 것도 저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차악이 돼.
음.
그 이후에 있을 때 어마어마한 그 우리 공화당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.
예.
예전에도. 그래서 진짜 대구 경북 이쪽에는 전략적으로 이제 남은 기간 동안 해야 돼요. 그리고 빨리 공천을 이미 뭐 메시지 이런 거 연연할 필요 없이 명분 충분히 쌓지 않습니까?
음. 예.
그러니까 빨리 내서 이렇게 전략적으로 이제 선거 전략을 해서 우리 열성 당원들이 있으면 자원봉사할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해서 몇 명을 당선 내고 일단 기반을 해야 돼요.
예. 예, 예.
뭐 지금 상황 갖고 자꾸 거기에 뭐 그 연연할 필요는 없다 이거지. 진짜 명분도 충분히 쌓고 하니까.
음.
어, 뭐 짧은 소견이나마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.